무대 같은 느낌이 들게 하는 오늘 단상도
그니까.
맞아, 맞아.
그렇고.
그러니까 그리고 뭔가 무대 위 팬, 아, 뭐, 뭐야, 팬싸 하면서 무대 의상이 너무 오랜만이야.
맞아, 맞아요.
음. 근데 오늘 약간 제가 아까, <laughs> 아까 그 본방 끝나고 애들한테 모니터하면서 아, 배 넣는 거 까먹었다 약간 이랬는데 <laughs> 제가 이래서 네, 지금 배에 힘 주는 거 아까는 까먹었는데 지금 배에 열심히 힘 주고 있었어요.
배 힘주는 거 까먹었다. 진짜 안 까먹었어요?
네.
아, 어쩐지 얼굴이 이렇게 빨개졌어요.
네, 잘 응. 아, 빨개졌어요?
<laughs>
<laughs> 네.
그럼 저희 마지막 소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 하, 그 이제 라라런미 음방은 하나를 남겨두고 있는데요.
두 개지롱.
아, 여러분이 울산 음중까지 쳐주신다면 두 개를 남겨두고 있는데요.
어.
어, 뭔가 저희는 그래도 라라런미와 함께한 지 조금 더 오래돼서 진짜 좀 계속 뭔가 오래 함께하고 있는 느낌인데 우리 나비들한테는 한 어느 정도로 느껴지는지 모르겠어요. 왜냐면 아직 한 달이 안 된 거잖아요, 한 달이. 근데 저희는 아직까지 조금 이 노래를 잘 즐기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도 방송이 음방이 끝나더라도 이 노래를 계속 계속 오래오래 즐겨주셨으면 좋겠고, 오늘 진짜 너무 더웠는데 오늘 같은 날 어, 더 들으면서 여름 미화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와줘서 너무 고맙고 어, 행복한 주말 보내요. 고마워요. 아.
이렇게 또 삼 주째 첫 팬싸를 오늘 했는데요. 어, 방송은 얼마 안 남았지만 이제 그래도 아직은 우리 볼 기회는 더 많고 뭐 비비지가 어, 이래저래 많이 어, 이렇게 또 쏟아낼 테니까 여러분 어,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<laughs> 어, 그리고 내일도 아마 덥겠죠? 오늘처럼? 오늘 진짜 깜짝 놀랐어요. 너무 더워서. 우리 나비들 더위 안 먹게 정말 조심하시고 오늘 이번 주에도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
어, 저희가 VIVIZ 하면서 삼 주 활동, 한 곡으로 삼 주 활동은 처음이었던 것 같은데 뭔가 저희도 그렇고 스태프분들도 그렇고 나비들도 그렇고 잘 즐겨서 너무너무 즐거운 활동이었고요. 그리고 내일 사실 울산 음중을 치기는 조금 애매해서 내일이 사실상 막방이잖아요.
울산 음중은 약간 스페셜.
맞아, 스페셜한 느낌? 왜냐면 사실 울산 음중은 여러분 그 비방곡 있는 거 아시죠? 어, 왜냐면은 맞아.
어, 우리 비방곡 진짜 스페셜하게 정했는데.
우리 이번에 비방곡이 조금 스페셜해.
어.
근데 너무 기대할 거니까 클리셰는 아니야. 미안해.
어, 클리셰는 아닌데, 클리셰는 그 야외에 너무 안 어울리잖아요.
<laughs>
어, 클리셰는, 음.
어, 거기서 할 수가 없어. 그래가지고 어쨌든 거기는 비방곡도 있으니까 조금 스페셜하게 무대를 준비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내일 막방도 저희 비비지는 예쁘게 잘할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근데 내일 의상 뭔가 좋아할 것 같아요.
맞아, 내일 좀 귀여울 것 같아요, 저희가.
왜냐면은 제일 통일된 의상이라서 어 그래서 좋아할 것 같고 음
응. 아직 피팅 볼 때는 좀 완성이 덜 돼 있었는데 내일 얼굴이랑 같이 완성시키면.
맞아, 내일 우리의 얼굴이 잘 해주길. <laughs> 아무튼 오늘도 너무 즐거운 팬사인회였고 오늘 이렇게 더운 날씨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그럼 저희 비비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비비지였습니다.
비비지였습니다.